네, 여러분, Dovoodoo입니다. 아니, 아까 방금 둘째 날인가요? 까지 이제 하고 있었는데 설정을 잘못 건드려서 이게 스팀에 들어와 있어도 저는 평소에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로 동영상을 캡처하는데 지금 이거 다음 팟으로 해보고 있거든요. 아, 너무 어렵다. 다음 팟으로 하려니까. 자, 어쨌든 이틀차를 이어서 가봅시다. 웬 이상한 대머리 아저씨가 나오는 날인데 제가 자꾸 실수를 해서 로딩하던 중에 껐던 거예요. 자, 오늘은 실수하지 말고 많이 많이 데리고 와서 돈을 법시다. 도로록. 첫 손님이요. 호치민, 베트남. 오늘 날짜 여권 기간 맞고 베트남 호치민. 좋아요. 첫 손님은 합격. <laughs> 합격이라고 해야 되나? 허가. 두 번째 손님. 중국 사람이지만 입국표가 없으니 불어. 세 번째 손님. 베트남 하노이. 83년도 맞고 오늘 날짜 맞고 여자. 들어가세요. 아까 성별로 한번 걸렸죠? 다음 손님. 소비에트 모스크바. 날짜 맞고 오늘 날짜 맞고 박승현 남자. 뭐 생긴 게 저렇지만 아닌가? 잠깐만. 남자? 불일치잖아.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이런 식으로 아까도 성별로 한번 걸렸어요. 자, 서울 사람. 오늘 날짜에 남자분. <laughs> 우리나라 사람이네요. 들어가세요. 어디 아오지 이런 데로 끌려가시겠네. 자, 83년 맞고, 근데 이게 안 맞네. 돌아가셔야 돼요, 선생님. 자, 몽골에서 오신 분이고 여자 울란바토르 맞고 82년 10월, 아, 여권이 만료시네. 다음에 다시 오세요.
외교인장? 이것도 맞춰야 되나 봐요, 나중에. 아, 이 선생님. 올 사람이 왔다. 자, 빨리 기본 규정. 이게 아니라 이거. 취조. 여기에서 아까 시간을 너무 썼어. 빨리 가. 어디 무슨 범인처럼 생겨서. 뭔 잘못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범인처럼 생겼어요. 표가 없으시네요. 이게 성공한 사람 숫자인지 아니면 총 내가 심사한 여권의 숫자인지 돈을 어떤 기준으로 받는지 모르겠어요. 자, 대한민국 남자분. 남자분 맞으시죠? 좋아요. 83년 10월 맞고 오늘 날짜 맞고. 광주에서도 저기 나오나요? 광주에서도 여권이 나와요? 나오네. 가세요. 아오지 2번. 아오지 2번 행. 여성분이신 것 같고 남이라고 써있는데 취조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몽골 다란에서 오셨고 83년 6월 오늘 날짜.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여행 목적인지 비자에 그게 써있지가, 비자랜다. 여권에 비자까지 볼 수가 없으니까 내가. 광저우에서 오셨고 83년 12월이니까 날짜 맞고 날짜 맞고. 다음 손님은 또 광저우 83년 5월 오늘 날짜. 83년 5월이면 맞지. 다음은 84년 12월 입국기한 맞고. 갑자기 또 다들 오르르 들어가니 불안하네요. 2시간 남았어요. 여자분. 평양? 엥? 타이완 평양?
여자분, 타이완, 타이중이라는 데는 어디예요? 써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날짜가 맞네. 땡. 몽골, 다르안, 84년에 오늘 날짜. 사진이 근데 안 맞으시는데? 에이. 아이고, 시간 다 됐다. 돈 많이 벌었을라나? 왜 4개밖에 안 들어가? 아닌가? 아, 맞네. 봉급 90. 이 가로 18이 제가 18명을 심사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18명? 많이 했네. 암시장. 자, 오늘의 특이사항. 자격요건이 새로 제정됐대. 야, 이제는 뭐 민증까지 까야 돼? 이제는 저기 북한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민증 까야 되고, 외국인은 입국 허가서, 입국 표 어제는 받았지만 오늘은 받으면 안 된다. 녹취록을 참고하여 입국자의 진술과 연관을 시켜보는 것도 <laughs> 일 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라는 뜻이죠. 어디 새로운 거, 공인증. 민증이 생겼고 도시구역을 맞춰봐야 되겠죠? 어디 뭐 서울 이런 데 써있으면 안 돼. 입국 허가서는 이렇게 생겼고 이 도장이 있어야만 이제 들여보내준다는 겁니다. 날짜는 당연히 봐야 되고. 자, 꼭! 저번이 18명이었으니까 이번에도 저기 평타는 치자. 자, 대한민국 사람 입국 허가서에 북한 거 찍혀있고, 이 82년 12월 8일이 입국 만기, 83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입국 허가서 만기만 안 지나면 되니까. 자, 부산에서 오셨고 83년 9월, 82년 12월 17일 괜찮고, 도장이 우리 조선 도장 맞죠? 괜히 또 불안하니까 조선 도장임을 확인하고 허가해줍니다. 갑자기 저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가네. 아니야, 지금 나는 북한 사람에 빙의해야 되니까 남조선 사람이라고 해야 돼. 자, 딱 보니까 표가 보이죠? 가.
제기랄. 표값을 얼마나 날렸는데 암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었다는 뉴스가 신문에 나왔었잖아요. 하이풍시 82년 10월. 이미 만료네. 가. 10월 달 걸 들고 왔어. 자, 베트남 하노이. 베트남이 하노이였나 다시 한번 확인. 있고, 83년 7월, 12월 11일. 이게 옛날 거네. 아이, 참. 이상한 사람들 많이 들어온다. 가. 내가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어. <laughs> 커서도 총 모양인 총으로 쏠 뻔. 소비에트 노보시비르크 84년, 82년 12월 15일. 괜찮은 것 같아요. 잠깐만, 도장 잘못 찍혔나? 조선 정치국? 어, 맞네. 아이, 깜짝 놀랐네. 조선 정치국 아니면 조선. 그림이 틀리면 또 저기 위조니까. 여자 부산 83년 5월, 82년 12월. 됐어. 잠깐만, 아, 60일. 어, 그럼 딱 맞네. 이 저기 말하는 날짜 그것도 60일 체류한다고 했는, 아! 이름이 틀렸어? 다시 로딩. 아, 이름이 틀렸네, 이름이. 세상에. 이름도 입국 허가서에 있는 이름이랑 여권에 있는 이름이 같은지를 확인해야 되네요. 이거 세계 지리를 잘 알아야겠네. 도시 이름을 외워두면 편하겠네요. 83년 9월, 82년 12월, 나청일, 이민. 어. 다음 손님은 친척 3달, 82년 12월. 3달이면 맞죠? 82년 11월 10일. 아, 여권이 만료예요. 여권 다시 발급받아 오시면 되겠고, 오늘이 11월 26일. 일단 시원해서 좋겠다. 몽골 다르안 만나러 며칠, 아이씨 뭐야 입국표. 가 빨리.
제기랄. 암표로 사오는 사람이 꼭 몇 명 있네요. 자, 다른 84년 3월 체류기간 2주, 82년 11월 11일. 근데 입국 허가서 날짜가 지났으므로 거부. 점점 복잡해지네요. 하노이, 베트남. 83년 11월 9일. 11월 9일. 대한민국 부산 83년 9월 친구 2주 방문 12월 10일. 김성룡 씨. 김성룡 씨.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여행은 되는 게 아니죠. 즐거운 여행 하십시오. 다란 83년 8월 체류기간 그냥 통과 14일 12월 9일. 민일홍 씨. 박일홍. 어디 사기. 이 아저씨 또 왔네. 기본 규정. <laughs> 사랑의 도장을 찍어. <laughs> 임여거든. 아, 성함 보소. 조두순? 들어갈 사람이 아니네, 애초에. 뭐한민국. 아이고, 무슨 이게 성함을 그렇게 지으셨대. 물론 다른, 저기, 평범하신 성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조두순 씨가 계시겠지만, 김철준. 이름이 너무 저기 하시다. 7중 78, 26년 5월 27일, 84년 9월 20일. 동포군요. 자, 83년 11월 20일. 이미 날짜가 만료야, 날짜가. 가. 호치민, 베트남. 지나가는 중 이틀, 82년 12월 25일, 83년 6월 15일. 노재학 씨? 어.
아니 왜 공민등록번호 유효하지 않음? 아, 잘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저기 돈 까이니까 다시 해야죠. 이름? 이름 아까 분명히 맞았. 아, 주민번호. 그 여권번호랑 그 입국 허가서 있는 그 번호랑 그것도 맞춰봐야 되나 보네. 야, 진짜 어렵다. 어이, 참. 관리직 이걸 보면서 해도 힘드네요. 실제로 이제 밀입국하는 거 막으려면 되게 어렵겠다. 남기훈 노동 6달. 12월 23일. 어, 됐어. 야, 이거 실제로 막으려면 진짜 머리 아프겠네요. 물론 어느 정신 나간 사람이 북한에 밀입국 하겠냐마는 뭐 우리나라에 오는 불법 체류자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83년 12월 28일 71, 185, 55. 키가 185인데 55kg야? 김재한, 신의주구백, 개성. 와. 아이, 하긴 키가 뭔가 이상했어. 뭔가 사기꾼 키였어, 딱 봐도. 아, 겁나 어렵네, 이거. 아까 거기에 키도 써 있었나봐요, 여권에. 그것도 좀 확인해봐야겠네. 자, 하이퐁 베트남 84년 1월. 키는 안 써있네. 통과 이틀. 12년 11월 23일. 괜찮아. 나범수. 여권번호 397CR T7PAH 이거를 봐야 된다는 거야? 세상에. 야, 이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텐데. 아까처럼 18개 이렇게는 못하겠네요, 솔직히. 하려면 할 수 있지만 로딩을 엄청 많이 해야 될 거예요. 실수를 많이 하니까. 84년 9월 26일 몽골리아 상인산다. 2주. 씨, 김성열 씨 여자분. 조선 도장 제대로 찍혀있고. 표죠. 이런 사람들은 개꿀. 빨리빨리 넘깁시다. 빨리 가. 다음 손님 받게. 좋아요. 대한민국에서 오셨군요. 82년 11월 21일. 하지만 5일 전 거니까 돌아가셔야 되겠어요.
다음 손님은 여자분, 하이퐁 베트남 24년 81. 아, 이게 표가 옛날 거네요. 돌아가세요. 거절도 많이 하면 나한테는 이득이야. 대한민국 84년 9월 여자 서울. 이민을 와? <laughs> 박희봉씨. 이민을? 북한으로? 한국 사람이? 이거 순 간첩 아니야? 이거. 왜? 안 돼. 아, 힘들다. 3일차부터 이렇게 어렵네요. 아, 좀 힘드니까 다음부터 정신 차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무 려권 내라우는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할게요.